근데 플레이를 안 하시나요?
아니요, 지금 하는 중인데.
<laughs>
승질이 좀 급하신 편이신가 봐요.
아니, 우리 처음 본 사람 맞습니까? 어디서 많이 뵌 분 같은데.
아, 맞죠, 맞죠.
뵌 분 같은데 왜 이렇게 친숙하게 말씀을 하시지?
<laughs>
지면 뭐 어쩔 수 없는데.
네.
네. 각오할.
그래요. 최선 다해주세요.
네. <laughs>
그래야지 저도 이겨도 마음이 좋죠.
네, 알겠습니다. 최선 다할게요.
네.
최선, 최선 다해주세요.
<laughs>
근데 저기 검정색 칩 좀 사용하시면 안 돼요?
네네. 왜요?
<laughs>
<laughs> 싶으신가 보시죠?
아니, 너무, 너무 검정 칩을 왜 안 내려놓으세요?
음. 그렇게 모아서 하겠다. 아,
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 약간 말을 쉽게 놓으시는 분 같은데. <laughs>
<laughs>
아니, 아니 혼잣말이었나요? 아니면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신가요?
안녕하세요. 보드게이머 현옹입니다. 스플렌더 일 대일 이벤트 대결을 시작했습니다. 구독자님과 만나는 첫 대결이라 긴장을 많이 했는데 처음 뵙지만 마치 어제 만난 사람같이 편하게 해주시는 분을 만나 즐겁게 플레이가 되었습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
네, 그럼 현옹을 이겨라 이벤트 첫 번째 도전자부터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꼭 이기고 싶습니다.
네, 일단 진행 방식을 잠깐 설명하자면은
M.
그러면 처음부터 다시, 아이고, 누, 누가 막 들어오네. 이거 강제 퇴장 없나? 아, 어어어, 거절, 거절, 거절 누르세요. 아, 이거 아닙니다.
<laughs>
<laughs> 이거 나가세요, 나가세요. <laughs> 게임에서 나가세요.
나가세요? 어떻게 나가지?
나가세요, 게임에서.
<laughs>
네네. 제가 방을 잘, 잘못 만들었습니다.
네.
네.
네. 이런 것도 다 나가는 거죠?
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
<laughs>
플레이어 수를 두 명,
우당탕탕이다, 우당탕탕.
친구를 초대하고, 저도 이렇게 친구 초대해서 하는 건 처음이라 좀 미숙합니다. 네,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게임.
시작!
네, 음, 이거부터 찜을 하고 시작하도록 할게요.
컷!
아니, 코웃음을 이렇게 치신다고요?
<laughs> 아, 저는
네, 스플렌더는 몇 번 정도 플레이해 보셨나요?
스플렌더는 몇 번 하진 않았었는데, 할 때마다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.
아, 흰색 두 개 가져가셨다?
네네.
음, 그러면 전 이것도 한번 챙겨보겠습니다.
찜을 많이 하시네요. <laughs>
<laughs> 스플렌더에 효율이 좋은 카드가 있고 효율이 안 좋은 카드가 있는 거 알고 계세요?
아니요, 그게 뭐예요?
아니, 모르면은 지면서 배우시면 됩니다.
아,
아, 잘못 가져왔다. 혹시 괜찮으시다면 자, 자기소개 한번 <laughs> 해주실 수 있을까요?
네, 네.
네.
아, 네. 전주에 살고 있고, 아, 전주에서 티추 최강자를 맡고 있습니다.
아, 티추 좋아하시고.
네네.
아, 그렇구나. 말하면서 하니까 제가 잘 안 되네요, 플레이가. <laughs>
저도요. <laughs> 정신이 없네, 정신이 없어.
어, 이게 제 계획입니다. 제가 그 스플렌더 저도 잘하지 못해서 말을 걸면서 하면은 그래도 실력이 떨어지지 않을까.
음, 그러니까요. 정신이 없네. 내 차례는 말 걸지 말아주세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네.
제가 할 때는 말 걸지 말아주세요. 아, 너무 헷갈려.
어, 어, 근데 제, 제 카드 어디에 보이나요?
너무 헷갈리네.
왜 내 카드가 안 보이지?
오른쪽에 보면은 있습니다.
응.
오른쪽에 상카드와 보석이 따로 있어요.
아, 어?
아니면은 전체 화면 모드라고 해서 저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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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요, 보여요. 찾았습니다.
아, 찾았어요. 전체 화면 모드를 하면은 더 잘 보입니다.
네. 음, 음.
제가 지금 전체 화면 모드로 하고 있거든요.
아, 오, 좋네요.
아주 잘 보입니다.
이렇게 좋은 걸 혼자만 알고 계셨군요.
아, <laughs> 아니, 저도 방금 알아가지고. 이게 저 이겨가지고 왕중왕전 나가면은 왕중왕전에서 최종 우승을 했을 때 치킨까지 가거든요.
네네. 오,
네, 한번 최선을 다해 주시길 바랍니다.
치킨.
근데 플레이를 안 하시나요?
아니요, 지금 하는 중인데.
<laughs>
승질 좀 급하신 편이신가 봐요.
아니, 우리 처음 본 사람 맞습니까? 어디서 많이 뵌 분 같은데.
아, 맞죠, 맞죠.
뵌 분 같은데 왜 이렇게 친숙하게 말씀을 하시지?
<laughs>
이게 구독자 이벤트지만 그 쉽게 제 게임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. 저 진짜 최선을 다할 거예요.
<laughs>
<laughs> 지면 뭐 어쩔 수 없는데.
네.
네. 각오하.
그래요. 최선 다해주세요.
네. <laughs>
그래야지 저도 이겨도 마음이 좋죠.
네, 알겠습니다. 최선 다할게요.
네.
<laughs> 최선, 최선 다해주세요.
<laughs>
어, 이것도 한번 가져와 봅시다.
아니요.
네?
<laughs> 아니요.
제 현재 스코어는 영 대 영입니다. 네. 알고 계시죠?
네.
카드를, 카드를 왜 이렇게 많이 사셨어요?
알죠, 알죠. 아, 제가 좀 컬렉터 기질이 있어가지고.
아, 장난 아니네.
<laughs> 와, 점수를 가져가셨네요.
네, 이 점입니다. 이 점.
어,
안 돼! 그거 제가 가져가려고 했던 카드인데.
<laughs> 알고 있었죠.
아, 네. 좀 마음이 아프네요. 아, 뭔가 잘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.
<laughs>
<laughs> 어.
같기도? <laughs> 음, 아닌 것 같기도 하고.
어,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네. 이걸 찜해야겠다.
찜을 되게 좋아하시는구나.
네. 상대방에게 정보를 공개하지 않은 채 저는 이렇게 몰래 사는 거 좋아하거든요.
아,
<laughs>
<laughs> 아, 아,
아. <laughs> 네, 플레이하시죠.
네.
네, 바로 이렇게 들고 있는 카드를 사주면 바로 오 점이 됩니다. 보드게임은 언제부터 시작하셨어요?
보드게임은 한 칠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
어, 상당히 오래되셨는데 칠 년 정도의 경력을 갖고 계시는구나.
어,
아, 주로 이제 아까 말씀하셨듯이 티추를 좋아하시고
네.
지금까지 해본 게임 중에 가장 어려웠던 게임이 있어요?
가장 어려웠던 게임이요?
네네.
저는 윙스팬이요. <laughs>
윙스팬이 가장 어려웠다고요?
네.
아, <laughs> 그 윙스팬 막 그렇게까지 막 어려운 게임은 아닌데.
아, 저는 약간 저랑 잘 안 맞더라고요. 그게.
네. 이게 말씀하실 때는 저 플레이가 안 되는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멀티가 안 돼서 자꾸 괴롭히시네, 저를.
<laughs> 저 작전 중에 하나입니다.
아하.
네?
아, 저거 가져가시려고 지금 저러는구나.
아, 이거, 이거, 이거. 네, 어떤 거요? 저는 아직 계획이 없는데.
저거, 저거, 저거.
아, 들켰으니까 찜할게요. <laughs> 근데 이제 보드게임 경력 칠 년 치고 그렇게 윙스팬이 가장 어려운 게임이라고 하시는 거 보니까 <laughs> 이렇게 하시는 게임만 주로 이렇게 하시나 봐요.
네.
네.
아, 네, 조금, 뭐, 항상, 네, 가슴이 두근거리는 게임만 해서,
어. 아, 그러시는구나.
네.
와, 대박. 아, 나 너무, 너무 말린 것 같은데 이거. 근데 저기 검정색 칩 좀 사용하시면 안 돼요?
네네. 왜요?
<laughs>
쓰고 싶으신가 보시죠?
아니, 너무, 너무 검정 칩을 왜 안 내려놓으세요?
음, <laughs> 제 맘이에요.
아, 좀, 좀 그러네요. 아, 아니, 아니요, 뭐.
사고 싶으신가 보구나. 음.
아, 나도 이렇게 된 거.
아, 현옹님이 처음에 말씀하신 게 무슨 뜻인지 알겠네요.
네, 제가 무슨 말을 했죠?
그, 효율적인 거 말씀하셨었잖아요.
네, 네, 네.
어, 그게 무슨 말씀인지 이제 알 것 같아요.
와, 저랑 플레이하면서 성장하는 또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
그죠, 그죠. 자, 칩 다 가져갑니다.
안녕하세요. 왜 칩만 가져가면 게임이 안 됩니다.
<laughs> 네, 알겠고요.
<laughs> 진짜.
<laughs>
뭐 하시는 거죠 지금? 저도 칩만 가져갑니다. 그리고 두 개 버리라네 토큰을.
네,
잠깐만요. 두 개 버려야겠다. 좀만 기다리세요. 점수 금방 따라갑니다.
네.
<laughs>
<laughs>
혹시 무슨 뭐 유튜브 하세요? <laughs> 어, 뭐야? 사 점, 십사 점이에요? 와, 이거 큰일 났다.
네?
십사 점이야?
아유, 무슨.
끝났나요 지금?
아니요, 너무 앓는 소리 많이 하신다.
<laughs> 일단 목숨 한 번 연명했습니다. 어!
끝! 십팔 대 십일입니다.
이거 제가 재경기 제한을 누를게요.
네.
네, 일단 제 머릿속에 기억해 놓겠습니다. 십팔 대 십일.
십팔 대 십일입니다.
<laughs> 아, 네. 멘탈 나가게.
너무 즐겁네요.
<laughs> 네, 축하드립니다.
제가 좀 장고를 할 때가 있어요.
네, 괜찮습니다. 뭐 아직 시간이 여유가 있으니까 저희 지금부터 앞으로 저 두 시, 세 시, 네 시, 다섯 시, 여섯 시 앞으로 스플렌더 저희 한 거의 여덟 번을 더 해야 되거든요.
네. <laughs> 초고수가 되시겠네.
네, 처-, 처음부터 이렇게 너무 힘을, 어, 빼는 것 같아요.
응, 응.
이제 첫 번
천천히 하세요. 즐기시면서.
해보니까 플레이 스타일 이제 알겠습니다. 당신의 플레이 스타일을 이제 알겠으니까 좀 조용히 하고 이제 보-, 실력으로 <laughs> 보여드릴게요.
어떤 스타일인데요, 제가? <laughs> 제가 어떤 스타일이길래.
예, 일단 해보세요. 예, 알겠습니다. 플레이 스타일을 저한테 다 읽혔습니다.
예. 아, 칩을 다 가져가는 스타일? <laughs>
<laughs> 아니, 아니요, 아니요.
그런 스타일?
아.
왜 자꾸 그렇게 놀라세요? 또 찜을 시작하시는군요.
<laughs> 제 스타일을 읽힌 것 같아요.
아, 아니, 찜만 해놓고 안 쓰시더라고요, 그거를.
아니요, 일단 아니, 패자는 말이 없기 때문에 조용히 하고 일단 실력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<laughs>
아, 십팔 대 십일 너무 큰데? 어떻게 극복하지? 이거 이벤트 참여하기 위해서 뭐 연습을 따로 하셨나요?
어, 아니요. 연습은, 연습은 따로 안 했고요. 현옹님 그 룰 플레이 하시는 거, 규칙 같은 거, 네, 한번 쓱 일 점 오 배속으로 쓱 한번 보고 왔습니다.
네네. 다시 한번 복습하고. 아, 아, 일 점 오 배속으로.
네네.
그쵸.
아주 설명을 잘 하시더라고요.
<laughs> 네?
제가 궁금했던 것만 쏙쏙 이렇게 골라서 잘 해주셨더라고요.
네. <laughs>
아유, 오늘 이긴다면 이제 현옹님 덕분인 것 같아요.
아, 아, 그런 말씀 하신다고 해서 제가 져드릴 수는 없어요. 아시겠죠?
아유, 바라지도 않아요.
네.
어머, 벌써 일 점을 챙기셨구나.
어. 네, 밑에서 일 점짜리 카드 하나 먹었습니다.
어,
어, 카드 진짜 잘 사네. <laughs>
<laughs>
첫 번째 판 이기셨다고 지금 마음을 놓으신 것 같은데 <laughs> 최선을 다해주세요.
아우, 최선 다하고 있습니다. 걱정 마세요.
아, 그래. 예, 괜한 걱정이었나요?
네네. 아이, 그럼요.
네네, 알겠습니다. 자, 그럼 큰 거 갑니다.
와! 그렇게 모아서 하겠다. 아,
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 약간 말을 쉽게 놓으시는 분 같은데. <laughs>
<laughs>
아니, 아니, 혼잣말이었나요? 아니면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신가요? 네.
아, 혼자, 혼자 말이었습니다.
아, 혼잣말이었, 혼잣말이었죠?
혼자 말이었습니다. 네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. 또 찜을 하시네요.
<laughs> 네네.
거의 찜이 뭐, 생활화가 되신 분이네.
<laughs> 네네. 그렇죠. 보통 스플렌더 고수분들 플레이하는 거 보면 이렇게 하던데. 내가 잘못 알고 있나? 오! 어, 깜짝이야. <laughs> 아, 승리, 승리한 줄 알았어.
<laughs> 뭐, 그렇게까지.
아, 승리한 줄 알았어.
<laughs>
음.
음,
야, 이거 잘해야겠다. 야, 야, 왜 이렇게 귀족 카드 잘 가져가시지?
<laughs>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고생하셨습니다.
에이.
자, 그러면은 십팔 대 구로 저번 판에 제가 십팔 대 십일로 졌죠.
아,
그러면 최종적인 점수는 네, 이십칠 대 이십구가 되어서 어, 제가 승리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.
<laughs>
어, 너무, <laughs> 너무, 너무 고생하셨고요. 제가 안 봐드린다고 했었죠. 네. 다음에 이런 이벤트 또 <laughs> 제 말 듣고 계신가요?
안 돼.
<laughs> 제 말 듣고 계신가요?
<laughs> 안 들려요.
네, 안 들려요?
안 들려요. 전혀 안 들려요.
네. 제가 다음에 또 이런 이벤트 하면은 또 그때 참여해 주세요.
알겠습니다.
네.
즐거웠습니다.
네, 즐거웠습니다. 저도. 네, 그 저는 앞으로 여덟 게임 남았기 때문에 좀 체력을 아끼도록 하겠습니다.
네. <laughs> 네, 좀 쉬세요.
네.
<laughs>
들어가세요.
네.
네.